이번 레이더스 팀을 소개합니다.
하키하키호.
다시 갑시다 이제. 아,
네. 뭐네? 고철 처리장. 그리고 가까운 출구는 저기고요.
이것도 열리는 거야 이것도? 이것도 열리는 거라.
개방.
개방.
요거 개방 중.
어이,
요거 두 개 개방할 거 있음.
예.
엥?
이거 탱크 같은 거 개방 못하나?
그런 거 없는 것 같더라고요.
아니고. 얘는 없나 보네.
요거 하나 개방 좀 해서.
개방할게요.
총이 레틀러가 또 나왔네.
최소 한 명은 좀 보고 있어야 될 것 같긴 한데 아저씨들 이거 뭐 개방할 때는 말 좀 해주세요.
이모,
다른 데 보고 있게 내가.
예. 개방. 이모 씨는 총 잘 먹네요, 지금.
그냥 기본 총이에요.
나 지금 커스텀 또 들고 왔음.
총,
아까 커스텀 들어놨더니
아, 여가 고철 처리장이고.
내가 개발지에 있다고 우겨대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지금.
지금 별관 쪽에서 총소리 들리는 것 같거든요.
별관 쪽에서.
어디로 갈 거예요, 그러면? 별관 갈까요, 우리도? 아니면은
별관 가죠.
별관 덮치죠?
예.
한번 별관 쪽으로 천천히 가봅시다.
저쪽에 또 탈출구가 있어가지고,
드론하고 싸우는 느낌인데.
딱 저럴 때 잡아야 되는 건데.
아씨, 새가 내 어그로를 그랬어.
뭔 대바대도 아니고 씨 까마귀 위치 표적이 있노 씨. 아직 접전 중. 보일 것 같은데 이제.
아직 계속 싸운다, 싸운다, 계속 싸운다.
아, 일단은 드론 있고요.
드론 하나.
총 보여요.
피해가요, 피해가. 드론 피해가요.
총 쏘는 거 보였어요.
드론
어디쯤 있었는지 알 수 있어요? 혹시? 핑?
아까 핑 찍은데 조금 뒤편이에요.
옥상인가, 그럼?
아니요, 밑에 있어요. 가까워요. 많이.
저는 지금 저격으로 엄호할게요. 어씨, 이거 스코프도 없네? 생각해보니까.
달아야죠, 스코프를.
이 근처일 것 같은데, 이 근처일 것 같거든요.
제가 왼쪽으로 내려갈게요.
오른쪽에 붙어줘요. 거기 혼자 내려가는 거 좀 위험함.
이 올라가면 보일 것 같은데. 위에
이쪽으로 올라와줘요.
예.
미용 이쪽으로 와줘요.
가고 있어요.
건물 쪽에서 소리 났어요. 총소리.
확인.
여기 있던 애는 빠진 것 같네요. 안에 들어간 것 같다.
건물 진입할 거예요, 말 거예요?
해야죠, 뭐.
이미 한번 접전을 했으니까 피는 깎여 있을 것 같은데.
이쪽 왼쪽에서 드론 2대 오는 중.
예, 피해가고.
70m. 아, 위쪽에 있다.
까는 소리 들렸어요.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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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깡소리 들린다.
감시 카메라 쏘지 말고 그냥 갈게요. 어차피 쟤네들이 인식이 서
에, 에.
다 꼈다, 다 꼈다. 저기 문 닫았어요 방금.
뭐야 저거 씨발.
드론 지나갔어요. 문 뒤에 있을 거거든요 지금. 시체 있다. 잡았네 한 명. PVP였네 방금 접전. 나 올란가 일로? 계속 왔다 갔다 거리고 있긴 하거든요. 아마 우리 오는 거 알 수 있을지도 있고.
저 뒤쪽으로 볼게요. 앞에 2명 봐주세요.
수색 좀 할게요.
여기 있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오른쪽, 우측, 우측. 컷, 컷, 컷.
잡았어요. 컷, 컷.
하나 있을. 뒤에, 뒤에, 뒤에.
하나 또 있다, 또 있다, 있다. 또, 또.
뒤쪽에 있어요, 뒤쪽에. 아, 수류탄이 없네.
수류탄 갑니다. 아유, 잠깐만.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기둥 옆에 있어요, 기둥 옆에. 맞는 소리 났어요.
우와, 우와.
돈슈 탔는데?
아야, 그냥 없어요. 없어요.
하나 더 있을 수도 있거든요.
뭐 아리수가 한 거야? 돈슈 탔는데?
아야, 저기 한 거야, 저기 한 거야. 이거 수색해, 수색해. 얘 수색해.
네. 어우, 씨.
회복 좀 할게요.
네. 이 주변에 다 털어요, 빨리.
제세동.
아! 아!
아, 그거 이.
아!
아, 뭐야 저거? 저 드론 뭐야?
Facehugger. Facehugger요. 뭐야, 뭐야, 뭐야.
터트림. 아무튼 방금 그 facehugger 터트림.
권총하고 기관총 한 개 떨가놨어요.
네.
이거 수색, 밖에 시체 수색했죠?
밖에 시체 수색하다가 아까 적 나와서 중간에 뺐어요.
네.
이 시체는 수색했어요?
아니, 뭐
이거 두 개?
다 안 됐을 거예요.
털어보면 되죠. 털어보면 되지. 없네, 없네.
아니, 수색했냐고 물어본 거잖아.
아, 이거 시체
안 했으면 안 했다 해줘야지.
옮기기,
안쪽에 거만 했어요, 저는.
시체 옮기기는 못해, 안 되구나. 시체 옮기기.
제가 밖에 볼게요.
잠깐만. 잠깐만. 쉴드 충전하시고, 쉴드 충전.
이것이 퀵으로 등록 안 하면 못 쓰네, 무조건. 뭔 게임이 이래.
예.
<laughs> 무조건 퀵으로 등록해야 되는 거군요.
아, 이거 감시 카메라 한번 쏠게요. 시끄러워서 이거.
Q 누르면은 바로 나오긴 나오는데,
빠른 눈으로 등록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인벤에 있는 소모품을 못 써요.
인벤 풀이다, 지금 이제.
나도 인벤 풀.
저도
그냥 슬슬 이제 빠지죠? 안에 승강기 이쪽 하나 있구나. 이거 타러 가시죠.
밑에 있어요.
위드 털죠.
밑에 있으니까.
오케이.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열어요. 오, 뭐야!
저기
아, 미친?
포탑이에요. 저기에요.
못 봤어요.
뭐, 확인을 못했나봐요.
확인 못했어요.
이쪽으로 갑죠.
오른쪽으로 돌게요, 그럼. 미용 거기 가지 말고. 가지 말라니까?
드론 소리.
이쪽으로 가라니까?
우리 발소리인가?
저거 닫고 올게요, 그럼. 닫고 먼저 갈 때, 어?
네.
어이, 사람이었어, 슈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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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열렸어, 여기 열렸어.
빨리 빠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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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빠져.
빠지는 중, 빠지는 중, 빠지는 중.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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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씨, 드론 있네. 드론, 드론. 빠지죠.
한 대.
빠지죠. 뒤로 빠지면서, 뒤로 빠지면서.
쭉 빠져, 쭉 빠져, 쭉 빠져, 쭉 빠져.
여기 드론 많아.
쭉 빠져, 쭉 빠져.
미호님 빠지라고요.
아, 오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와, 계속 몰려와. 잠깐만.
아, 그냥 또 가야, 가야, 가, 가, 가.
총성 때문에 계속 몰려오거든? 이거 조심하시고.
자극하지 말고 그냥 가.
닫고.
따다다다다다다다.
오케이.
닫았고요. 닫았고요.
와우, 씨발. 이게 말이 되는 거냐.
쉴드, 충전.
쉴드 충전할 거 있어요? 이모씨? 오케이. 아니, 미친 게임 진짜. 나 이거 못하겠는데, 이런 extraction shooter는?
이거 양쪽으로 저기 나오니까 감당이 안 되네.
와, 이거 씨. 여기 조심하시고. 문 안 열고 그냥 계속 돌아볼게요. 어차피 저기 밖에 있다는 거죠? 저 승강기.
이쪽에서 온 거 아니에요?
아까 이쪽에 있었잖아요.
저기.
이쪽에. 여기 저기 있었잖아.
아, 내가 말한 건 저기 밑에 승강기 가려면 어차피 이거 밖으로 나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디 한번 보자. 이거 바뀐가? 지도상으로는 알기가 힘드네.
어우,
저 아닐걸요, 저기는?
소리 들려요?
아직도 한참 머네?
저,
한참 멀리 있는 거구나.
면님 붕대.
붕대 없으신 분 이제? 회복을 안 하네? 풀피로?
예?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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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 적 적 적 적.
아,
수리산 존나 던지네 저 새끼들. 남아도나. <laughs>
오!
야, 미친!
어,
아, 이걸 막아버리면, 아우!
아니, 왜 옆에 붙어서 던져, 왜?
아니, 아저씨가 내가 사선에 못 들어왔잖아, 지금. 빠져, 뒤로 빠져. 뒤로 빠져요.
야, 빠질게, 빠질게.
수류탄 준비.
저 준비했어요?
오케이.
저 연막탄이잖아.
크게 돌죠, 돌죠, 돌죠. 지금 돌죠. 지금 돌게요.
가요, 가.
아우, 미친놈들인 줄.
우리 따라올 거야, 쟤네들 이제.
여긴 아니네.
개알지.
일로 여기 통해서 내려갈까요?
저는 여기 보면서 뒤로 빠질 테니까 이동하시죠. 아, 아까 왔던 데네. 다시 나갈까?
이 중간길 여기 중간길로 내려갈 수 있을 것 같긴 같은데.
한 바퀴 뺑 돌았네. 여기, 이게 밖으로 가는 거.
우리 이쪽으로 나가죠, 그럼. 이쪽으로 나가고.
나가요, 나가.
열었어요? 나가죠.
문 닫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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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붕대 미리 말하나요? 여기 사다리가 있네.
오케이. 뒤쪽 아직, 뒤쪽 이상무. 전진할게요, 계속.
굳이 안 뛰어서 이동해도 돼요.
예.
아직 뒤에 아직 없다. 뒤에 아직 안 보이는 중. 우리 다음.
여기 이상무. 아, 여기 나오는 길 자체가 없네.
와,
예.
드론 몇 대야? 드론 2대. 드론 2대.
와씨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일단 한 <laughs> 명은 무조건 저걸 누르러 갔다 와야겠는데? 아, 여기 이거 수색 한번 해볼래요, 이거?
뭘 쑥해?
요거 수색하는 거 하나 있음.
아. 근데 인벤이 없어가지고 들어가나? 어? 아, 들어갔다.
인벤 없음?
아니, 들어갔어요, 들어갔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모씨 내려갔어요?
여
이모 씨는 여기 바로 밑에 절벽에 있음.
바로 밑에 있어요.
누르러?
바로 밑에 절벽에 있음, 지금. 나 이쪽 살펴보는 중, 지금.
누르러 가요, 저거?
빠졌다. 드론 두 대 지금 오른쪽으로 빠졌거든요.
드론 우측으로 빠졌어요. 지금 낄게요.
한번 누르고 좀 와줄래요? 누르고 이거 작은 건물로 가주세요.
야, 씨, 저쪽에서 드론이 뜨네.
전 나무 쪽으로 왔어요, 지금.
이거 나무에 숨어 있으면 안 보이려나? 잘 모르겠어요.
저는 지금 전 나무에 숨었어요.
잘 모르겠어요.
전 나무에 숨었어요, 지금.
어디서 싸우고 있노, 씨.
열리면 바로 뛰어 들어갈 수 있어, 안으로?
예. 아, 미친. 나 들켰어? 나는 이동 중.
드론한테 들켜요.
저 너무 되게 큰데, 저거?
오케이, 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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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인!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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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다 들어왔어, 다 들어왔어. 쏘지 마.
오케이.
오케이, 닫는 중, 닫는 중.
어!
오케이, <laughs> 테이저 한 대 맞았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우, 씨.
맛있어요.
마지막에 적이 붙었었어요. <laughs>
<coughs>
여기까지만 하시죠.
<laughs>
아니, 나 심장 쫄려, 지금.
왜 졸려요?
나는 여기까지만 할래. 심장 쫄려서 못하겠어, 지금.